줘, 핸드폰. 이쪽으로 좀 옮겨봐, 이렇게. 왼쪽으로. 아, 그쪽 막 이렇게. 좋았어. 이빠이의 호강tv.
아, 구독자.
아, 좋아요 먼저 눌러야지.
네. 지금
오늘 술 한잔 먹고 씻어야 되냐? 오늘? 오늘 진짜 오늘?
아, 네, 알겠습니다.
너 지금 씻어야 돼? 괜찮아? 좀 심하게 씻어야 돼, 괜찮냐?
상관없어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은 부분 맞아?
예,
무조건 실수다 오늘. 누구 왔냐?
알겠습니다.
야, 너 블루투스
제가 꺼드리겠습니다.
됐어, 됐어. 껐어요.
네.
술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맞죠, 형이?
네, 맞습니다.
와, 오랜만에 방송한다 진짜. 와. 옛날에 맨날 했거든 여기. 근데 요즘에 복귀해야지.
복귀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laughs> 복귀하면 씨발 나 씹어 먹지 형님. 아이 장난아니야.
맞습니다.
그럼 이제 다 이제 초대하고 이제 다 와야지 이제 복귀하면.
네, 맞습니다.
맞지? 야, 제뚱이 왔다. 제뚱아 오랜만이다. 야, 장비 샀다. 장비에 10만원 투자했어. 빵가가 10만원 정도 투자한다고 그러더라고. 야, 투자를 내가 없이 너무 없이 하려다 보니까 이게 방송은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맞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저 1m짜리 아니야 우리. 맞지?
맞습니다.
사고 거치대 사고. 야, 이빠이야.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맨날 형 핸드폰 하나 좀 벌리놓고 대화가 안 보이잖아. 제뚱아 나도 한번 노력 한번 해보려고 또 우리 친구들 다 하는데야. 내가 또 빠질 수 없지. 1세대인데. 민구 하지 않았어. 민구 올 때까지만 하려고. 오랜만에. 민구 한 15분 걸린다고 그랬으니까 방송 시간이 한 10분 정도? 민구는 이제 이런 데 안 나오니까 민구 올 때까지만 살짝 하고. 자뚜아 내가 간다. 날개로 간다. 날개 끼고 논다. 기다려라. 내가 갔어야 되는데. 제뚱이 안 와도 돼. 내가 갈게. 1세대는 너냐? 아, 우리 옛날에 진짜 유튜브 말고 페이스북에서 형이 엄청 방송했었거든. 근데 옛날에 페이스북에서 엄청 했다가 지금 다 유튜브로 넘어왔잖아.
아, 네. 어,
유튜브는 쉽지 않더라고.
음,
페이스북은 이제 친구 돼 있는 사람들이 막 이제 들어오고 막 그러는데 이게 유튜브는 사람들이 그렇게 들어오거나 이러지가 않더라고. 이게 꾸준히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꾸준히 해야지.
아, 꾸준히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뚜 같이 한번 합방 한번 하자. 이제 방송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야, 내가 이거 10만 원 투자할 정도면 진짜 많이 투자한 거거든 형이. 형이 10만 원 투자 안 하잖아.
맞습니다.
원래 돈 안 쓰잖아요. 알지?
맞습니다.
아, 뭘 왔습니다 이 개새끼야. 형 돈 안 쓰잖아 너한테. 많이 해주잖아 형이.
예, 맞습니다.
웃통 벗을까? 어떻게?
아닙니다. <laughs>
웃통 까고 야, 웃통 까고 해야 되겠다. 아, 진짜 너무 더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더워. 까고, 형, 까고 할게.
알겠습니다.
안 되겠어. 야, 담배, 배터리하고 담배 좀 줘라.
네, 알겠습니다.
어우, 씨발, 이왕 하는 거 까고 해야지, 멋있게 해야지. 아.
야, 이어가는 거 씨발 지대로 해야지 뭐. 야, 광민이 형 잠수다. 이름도 씨발 채널 이름 광민이 같이 하자 그래갖고 호광민으로 바꿨는데 개새끼. 야, 이빠야. 이제 에어컨 틀어야 되나 보다. 우리도 맞지?
좀 더운 것 같습니다.
맞지? <laughs> 야, 테스트 한번 해볼까? 에어컨? 한번 틀어볼까 그냥? 나오나 안 나오나? 좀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예, 맞습니다.
저 금성이야 지금 골드스타.
아, 네.
30년 된 거야. 한번 틀어볼까 <laughs> 야, 이거 이렇게 깠으면 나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
30년 됐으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형이 이렇게 깠는데 몸을? 맞지?
예, 맞습니다.
잘못됐네. 야, 한 명 잘못. 제뚜가 너밖에 없다 야. 한 명 잘못된 거 아니야 지금? 야, 이제 한 명이야.
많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많이 잘못돼. <laughs> 아이 개새끼야, 뭘 많이 잘못돼. 오늘 실수해야 돼야지 오늘. 그죠?
예, 알겠습니다.
실수 한번 할게.
네.
야, 창피하니까 만약에 누구 들어오잖아. 문 바로 닫아라.
예, 알겠습니다. 지금 문 절반만 일단 예, 알겠습니다.
씨발, 벗은 모습은 아무나 보여주면 안 돼. 시청자들한테만 보여줄 거야. 야, 대투가 콜라보 한번 하자. 우리 옛날에 우리 추억이 또 있잖냐. 형 친구인데 형 친구가 지금 방송 엄청 잘하거든.
아, 네.
근데 약간 용기를 얻은 게 이 친구 하는 거 보고서 아, 어떻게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는 것 같더라고 방송하면서.
예. 아,
나도 친구 따라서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친구처럼 잘 되진 않겠지만 하다 보면 잘 되겠지 뭐.
잘 되실 겁니다.
이렇게 웃통 까고 첫 분부터 하는데 뭐지?
예, 맞습니다.
소주 한 병 깔까? 너무 창피하다. 소주 한 병 깔까요? 어떻게? 야, 양주형 있지 <laughs> 키핑 있잖아 기레빠시.
예. 예.
좀 줘라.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좀 좋은 거 먹자.
예, 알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들어오기 전에 진짜 까는 것처럼 기레빠시 말고.
너무 그러니까 좀 줄이겠습니다.
아니 좀 줄일까 그래. 아, 너무 창피하다 좀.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좋아, 좋았어.
예, 알겠습니다. 금방 갖고 오겠습니다.
기레빠시랑 뭐 씹어 먹을 거라도 줘. 야, 자키자키 줘라. 자키자키.
과자, 예, 알겠습니다.
자키자키 좋았어. 야, 뚱광 이빠이다. 뚱광 재현아. 아, 재현이 방송 많이 보다가 또 재현이가 또 이렇게 봐주니까 고맙네. 아, 이거 나는 채팅을 못 치겠더라고. 승민이 거 넣고 봐도 막 니네 막 사람들하고 막 얘기하고 사람 채팅 많이 치고 그러니까. 고맙다 재현아. 뚱광 지대로지. 지대로야. 가게 안 바쁘냐 재현아? 너네는 이제 시작이겠네. 10시 11시니까. 우리는 뭐 해봐야 뭐 맨날 뭐 두 팀 세 팀 그래. 나 혼자 하니까. 너처럼 내가 잘 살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장사하다 보니까 이게 그런 게 느껴진다. 한가하다 한가해. 야, 슈니 씨발 온대더니 슈니도 안 오고. 슈니가 가르쳐준 거거든. 슈니가 이거 뭐뭐 시키고. 야, 지금 배터리도 4000짜리 시켰는데 4000암페어짜리. 야, 5kg 넘어. 야, 존나 무거워. 저 배터리 저 보조 배터리 잘못된 것 같아. 씨.
배터리 내가 보여줄게. 보조 배터리 시킨 거. 야 재현아, 벽돌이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무기야. 2만원 주고 샀는데 5,000암페어인가 그래. 존내 무겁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씨발 이거 대가리 찍으면 대가리 깨지는 상황이야 이거 진짜. 와, 이빠이다 이거 진짜. 배터리야. 이거 사라 그러고 산 거야 방송하려고. 얼마나 투자를 했냐 내가. 어? 중고폰 하나 사고야 공기계요.
형님 들어가겠습니다.
아. 들어와.
예.
야, 과자 많이 남은 걸로 줘라 또 너.
예, 알겠습니다.
알지?
네.
돈이 없잖아요. 시킬 돈이 없어. 돈도 못 버는데. 야, 너 반전이 뭔 줄 아냐? 슈니 남자 두 명 그 끼네 있지. 그 중에 한 명이 지금 우리 실장이야. 둘이 사귀어 임마 지금. 오늘 <laughs> 니네 봤대 친구가 석바위에서.
네.
둘이 남자 슈니 남자 두 명 끼고 아침에.
예.
야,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실장이야. 이 남자애. 얘랑 어제부로 사귀었대. <laughs> 슈니 내 여자친구 맞잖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남자 한 명, 또 다른 한 명이 그 재원이.
들었지? 재원이. 야, 환상의 조합이다 진짜 너네는.
아, 밥 같이 먹을 겸.
밥 같이 먹고. 야, 이빠이네.
예.
친구가 너네 본 거야.
예.
친구도 선뜻 아는 척을 안 했나 봐 보니까.
아, 제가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친구가 슈니를 아니까.
제가 좀 시야가 좀 좁은 것 같아요. 예.
야, 반전이야 지금. 슈니 남자친구 여기 있어. 만취한 친구. 내가 슈니 그랬지. 야, 슈니 니코 오지 마라. <laughs> 내가 사고다. 어? 아, 둘이 사귀더라 갑자기. 야, 카톡 프로필 사진 봤는데 슈니 사진이 올라와 있는 거야. 슈니 전화 왔는데 내가 일부러 안 받았어 일단. 어? 모르는 번호 잘 안 받으니까. 내가 등록하고 보니까 <laughs> 씨, 우리 실장 사진 슈니 핸드폰에 있더라고 카톡에.
들어가겠습니다.
야, 1등이다. 어? 와. 어. 너한테 관심이 많네 슈니 뭐. 야,
아닙니다.
내가 앞에서 야, 너 진짜 근데 1등이야 내가 봤을 때. 너 바로 사귄다 거의 뭐. 형이 몇 명 해준 거야 근데? 이런 사장이 있어? 몇 명 해준 거냐 형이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로 와, 한 잔 먹어 일로 와. 만두 주고.
예, 알겠습니다.
이거 기레빠씨 맞지?
예, 맞습니다.
아이.
이빠이 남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야, 이빠입니다.
예.
이것도 섞은 술 아니에요. 이것도 섞은 술 아니고. 야, 좀. 어우야. 야, 미역은 보이면 안 돼. 이거 야, 막내야.
예.
미역은 보이면 안 돼. 미역 알지?
예.
미역은 진짜 보이면 안 된다. 인사 한번 해줘. 왜냐면은 친구가 슈니랑 친하거든?
네.
오늘 아침에 만취한 두 명과 같이 봤대 석바위에서.
네.
근데 그게 너잖아.
네.
인사 한번 해줘. 예, 슈니 남자친구도 한번 해줘.
네, 안녕하십니까. 신인 아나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아닙니다. 제가 좀 방송 그런 거에 제 체질이 없어가지고요.
아, 진짜 좋겠다 진짜.
숫기가 없어서. 예.
민호 맞아. 어떻게 알아? 제뚜기가 너 아는데?
어?
민호? 재현이가 너 알아. 야, 민호인 줄 어떻게 알았어? 재현이 너 형 친구한테 일했냐 혹시?
예전에 제가 거기 그 상동에서 한번.
상동이 아니야. 주한이야 얘 가게가.
야, 민호인지 딱 아는데 목소리 듣고서?
상동에서 한번 예.
야, 이빠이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 오랜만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게 아니고. 아, 너가 이제 일 구할 때 이 친구네도 한번 연락했었나 보다 옛날에.
네. 예.
아닌가? 나한테 카톡 왔어. 야, 민호 맞아. 재현이가 어떻게 알지? 신기하다.
제가 사장님한테 이제 저번에 이제 상동에 있다가 여기 주원에 있을 때 다시 한번 그때 잠깐 뵌 적이 있어요.
어. 얼굴 한번 보고 인사 한번 해달래. 재현이가.
제가 근데 방송에 나오는 게 좀, 예.
아, 괜찮아. 괜찮아. 형 방송 아무도 안 보잖아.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아, 예.
얼굴 인사 한번 해달래, 재현이가. 너 반갑다고.
예, 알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하네.
아닙니다.
너가 있어야지 형이 좀 대화가 된다. 좀 앉아 있어줘 그래.
예, 저
단지 할 거 없잖아. 지금 저기서 안에서 지금 뿌잉뿌잉 상황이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 옆에는 원재 알아서 하잖아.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진행요.
네.
팁 줬어 언제가?
아직 안 나왔어요.
나 무조건 나 형이 제가 족발 시켜준다는 거 밥 먹으라고. 야, 족발 시켜준다니까 웨이터 내가 책임진다 얘기했거든.
예.
알았대. 그러니까 족발 얼마야? 3만 원이잖아.
아, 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 3만 원 무조건 상황인 거야. 그거 오늘 몇 장이야?
네.
20장 아니야 거의.
예, 맞습니다.
맞지?
네.
재현아, 너가 아는 민호가 맞는 거 같다. 제뚱 얘기하니까 딱 안다. 야, 근데 안, 어.
재현 사장님이라고 기억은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
예. 그 풍채 되게 좋고, 예. 운동하신
영통 씨발 영통. 야, 선물폰에 영통이 어딨어? 선물폰 영통 받는 거 안 되잖아 우리. 야, 그거 몇 명 보냐?
영?
사람.
제 2명 왔어요.
야, 4명이었는데 2명 씨발 잘못됐네. 2명 나갔네. 야, 빵가가 와야 되는데. 형 친구 있잖아, 빵가.
네.
1만 구독자. 빵가가 와야 돼.
아, 구독자가 1만 명이시.
빵 승민이 10,000명이잖아. 라이브면서 10,000명 된 거야.
아니, 근데 불을 약간 좀 줄이는 게 어떨까요?
승민이한테 좀 배워야 되는데, 아, 우리 재현이한테도 배우고 좀.
여기 너무 밝아가지고.
너 말고? 좀 부담스럽냐?
예.
네가 봤을 때 이 화면에 비치는 형의 이런 하얀 속살이 좀 부담스러워?
근데 제 사장님 이런 모습을 처음 봐가지고, 아니 그런 거 아니고요.
약간? 재수 재수 없어? 형은 원래 먹고 하니까.
예.
형은 빤스만 입고 방송하고 원래 하지.
조명을 약간 줄이면 좀 더, 예, 예.
좀만 줄일까?
아니, 그거는 사장님이 선택을 하신 거고요.
역효과 나지. 줄여.
예, 저도 잘 몰라가지고.
역효과가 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좀 줄여, 그래.
네, 알겠습니다. 좀 줄이겠습니다.
그래, 그래. 응. 좀만 줄이자, 그래.
예.
왜 멈췄어?
요 정도 어떻습니까?
좋지, 이 정도. 좋았어. 네가 형을 또 매니저야, 너 이제 형 알지?
알겠습니다.
<laughs> 짠만 해줘라, 안 먹어도.
예, 갑자기 매니저 된 거.
짠소리는 나야지, 그지? 아, 그래서 상대방들이 봤을 때, 야, 이 새끼 술을 좀 먹구나, 이제 하는 거 아니야, 알지?
예, 알겠습니다. 네.
매니저 한번 해. 야, 음료수 하나 줄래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냥 생수를 먹을 수 없잖아. 그냥 녹차 좋아, 녹차 좋아해.
예, 알겠습니다.
야, 저쪽에 벌써 600명이야. 야, 나는 근데 1000명이면 뭐하냐? 억지로 눌러서 막 그런가 봐. 보러오는 사람이 없어. 1000명이 넘는데. 나는 억지로 막 눌러줬거든. 사람 만나 1000명을 내가 그래도 만난 거야. 만나서 억지로 막 눌러 내 거 눌러야 한 거야, 그게.
1000명.
600명이면 대단하다, 넌. 와. 600명에 너는 그러다 한 50명 보잖아. 너가 1등인 거야. 1000명 있으면 뭐하냐고야. 보는 사람이 없는데. 아, 여기다. 야, 이거 화면이 멈췄는데? 와이파이 안 터서 그런가? 야, 이러다 친구 오면 잘못되는데. 야, 내 민구 오면은 화면에 한번 나오게 할게. 야, 들어와, 들어와 이러고서, 알지? 야, 지금 잠깐만. 자, 아저씨 나와서 잘못됐어? 잠깐만 쉿. 이런 모습도 보이면 안 되니까. 그치? 야, 민호 좀만 기다려줘라. 민호 지금 잘못됐다. 잠깐만. 야, 이거 충전, 빨리 충전 좀 꽂아라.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지금 벽돌. 벽돌. 야, 이거 5kg. 맞으면 대가리 진짜 깨지는 상황이야, 이거 맞지, 이거? 진짜?
예, 맞습니다.
꽂아줘.
예,
충전기야. 야, 이제 5%밖에 안 남았어. 배터리 금방 다네, 맞지?
맞습니다.
야, 채팅들을 좀 써줘야지, 재현이처럼 대화를 뭐 하지, 맞지? 야, 뭐야, 이거. 너가 꺼졌다?
저기 끝에 방.
잠깐만, 잠깐만 들어갔다 올게요. 잠깐만 들어갔다 오고, 너 보고 싶다.
네, 알겠습니다.
얘기 좀 하고, 저기 형이 뭐 그때 죄송했습니다.
네.
죄송하고 싶으면 죄송하다고 빨리 하고.
예, 알겠습니다.
여기 앉아야 돼. 니거 니가 봐야지, 대한이 형을.
아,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서 니거 지금 질문 켜.
네.
대한이 형을 너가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이끌어 하고 있어야지.
네, 인사드립니다, 형님.
대한이 형을 너가 봐야 돼, 근데.
네.
니거 보면서, 이거 보면서 얘기해야지.
네. 재현이 형님, 잘 지내셨습니까, 형님? 지금 채팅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설정 좀 만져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나? 네, 알겠습니다, 형님. 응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설정법을 몰라가지고 사장님 오시면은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고 있어?
예, 사장님 잘 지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호강이네.
아, 잠깐 제가
어, 전화를 안 받냐? 형 이태리 가요?
네. 아니, 아니요. 지금 방송 중이셔가지고.
누가? 호강이?
예, 방송 중에 잠깐 손님이랑 얘기 중이셔서.
어,
예, 제가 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어.
알겠습니다. 아니, 커피 좀 내오겠습니다.
회장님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좋아요,
야, 미국 방송하고 있어. 나오면 안 돼. 야, 기대 끄세요. 잠깐만. 야, 방송 꺼야지, 야, 뭐야. 자, 조만간 다시 오겠습니다. 우리 멋쟁이 친구 와서 한 잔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조용히 좀 해, 개새끼야. 난 내 이름 좀 하지 마.
나, 야, 아, 나도 네 얘기로 얘기 안 했어. 멋쟁이 친구라고 했더라.
들어오자마자 내 이름 얘기해놓고서 그러면서. <laughs>